오늘은요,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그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인생의 지혜를 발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양 이틀간 사랑의 교회에서 열린 한국교회 섬김의 날이라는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출근 시간에 2호선 지옥철을 타고 한 2시간을 갔는데 또 제가 말씀만 전하다가 한 10시간씩 이렇게 남의 설교를 듣는 일이 힘들었는지 밤에 잘 때는요 막 양다리에 쥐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다 끝나고 나니까 학교 졸업한 것처럼 시원섭섭한 거죠. 이번 행사는요 무려 5천 교회 7천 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5천 명, 사모님들 2천 분 정도가 참석한 엄청난 규모의 세미나죠. 처음에는 등록을 6천 명만 받았는데 나도 참석하고 싶습니다. 신청자가 너무 폭주해서요. 사랑의 교회에서 1,000명을 더 받아서 7천 명을 채웠다고 합니다. 이 7천이라는 숫자는 우리에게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지요.
엘리야는요, 엄청난 능력으로 이스라엘 한번 구원해 보겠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완악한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도 변하지 않는 겁니다. 사람은 좋은데 멍청한 게 제일 답답하죠. 사람 좋은 멍청이 아합은요, 여전히 정권을 쥐고 있고, 마쿠실세인 싸나운 이세벨은요, 나는 엘리야 한 놈만 팬다, 그렇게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스토커처럼 쫓아다니는 겁니다. 엘리야도 이제 너무 지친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투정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나 할 만큼 다 했습니다. 내 생명 거두십시오. 혼자는 너무나 외롭습니다. 모세도 있고 아브라함이 있는 그곳으로 제발 저를 데리고 가주세요. 그때 세미한 음성 가운데요, 정권의 대이동이 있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권에도 후계자인 엘리사가 등장할 것이다. 그리고 덧붙인 한마디가 무엇이냐 하면 열왕기상 18장입니다. 우리 읽어볼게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저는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한국교회에서 힘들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여러 목회자들과 성도들에게, 또 엘리야에게, 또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이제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하나라는 것을 느낍니다. 뭐죠? 너는 혼자 일하는 게 아니다. 남아있는 7,000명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 일 하다 보면 참 외롭습니다. 힘든 건 참을 수 있는데 외로운 건 참기가 너무 힘들죠. 주변에 아무도 없고 아무도 나와 같이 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혼자 일하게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남은 자 7천을 두십니다. 그것이 교회인 거죠. 저녁 집회 때 이 7천 명의 외로웠던 사람들이요, 소리를 지르는데 처음에는요, 웅웅 거리니까 막 태풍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교회가 막 들썩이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오정현 목사님이 주여 3창을 넘어서 주여 5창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7천 명의 사람들이요, 주여를 부르는데 그때는요, 천둥 소리가 나는 거죠. 하나님은요, 한 명의 소리에도 집중하시는데 7천 명이 부르짖으니까 어찌 응답을 안 하겠습니까? 교회는 하나 아닙니까?
혼자 산기도 다니고 방언하는 것보다 교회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지요. 교회 안에서 기도할 때 나의 목소리 하나가 7,000명의 소리가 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이 새벽 기도에 교회 안에서 우리 남은 7,000명의 동역자들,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정말 하늘 문을 여시는 우리 새벽 기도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요, 저는 이번 집회에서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오정현 목사님이 아버지도 작은 개척교회 목사님이셨고 아들도 이번에 개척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동생분도 목사님인데 우리 합동 측의 총회장님이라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목사님만 벌써 몇 명을 배출한 믿음의 명문가지요. 그리고 과거의 흑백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오정현 목사님 보면은요, 굉장히 깔끔하고 옷도 잘 입고요, 패션 감각도 뛰어난 강남의 멋쟁이 아닙니까? 그런데 옛날 사진을 보니까 얼마나 촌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과거 옥하는 목사님하고 찍은 사진은 웬 시골에서 갓 올라온 사람이요, 머리 스타일도 옷도 옥하는 목사님 따라한 건지 비슷하게 입으신 겁니다. 아마 이 과거 사진을요 7,000명 앞에 공개한 것은 이제 나는 저렇게 촌스럽지 않다, 나는 더 이상 촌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강남의 세련된 사람이다, 이렇게 다짐한 건지도 모르죠. 내가 과거에 어떻게 하고 다녔는지 그것은요, 현재 나를 파악하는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과거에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다시는 과거로 돌아갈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우리 17절부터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사람들은 도대체 지난 여름에, 아니 태어나면서부터 무슨 짓을 하고 다녔나는 겁니다. 허망한 것으로 행하다. 우리 일은 열심히 했는데 보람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헛된 것, 쓸데없는 짓을 했다는 거죠. 말하자면 속된 말로요, 헛짓거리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이번 기말고사에서 나는 꼭 10등 안에 들리라, 코피를 흘려가면서 에너지 음료를요 몇 병씩 먹어가면서 밤샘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그런데 시험지를 펼치는 순간 이건 웬걸이요? 엉뚱한 시험 범위를 공부한 겁니다.
이것이 허망한 것으로 행한 거지요. 성경에 보면은요, 구절에 괄호치고 없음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신약에 한 13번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사본학을 배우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에피소드들을 들었어요. 왜 이 성경의 한 줄이 사라졌는가? 예전에 도서관에서요, 사서들이 책장이 기울기가 안 맞아서 흔들흔들 하면은요, 책 중에서 가장 허름한 책을 찢어다가 책상 받침으로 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뭐죠? 성경의 가장 오래된 사본인 겁니다. 나중에요, 이거 접었다 폈다가 사람들이 놀란 거죠. 이게 그 성경의 가장 오래된 사본 아닌가? 그런데요, 그 구겨진 부분이 한 절이 소실이 돼버린 겁니다. 책장 흔들리는 거 막으려다가 성경이 한 절이 없어지는 허망한 짓을 한 거지요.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과거에 가치 없는 일에 전력 투구했다는 겁니다. 로또에 목숨 걸고 야구에서 누가 이기고 지는 것, 그거 가지고 머리 잡고 싸우고 그랬다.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헛짓의 결과는 뭐죠? 마음이 굳어지는 겁니다. 사람이 죽으면은요, 몸이 굳어지죠. 그래서 장례 지도사들은요, 죽어진 우리 굳어버린 시체를요, 부드럽게 하려고 마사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체는요, 마사지하면 부드러워지지만 마음은 굳어버리면은요, 마사지도 할 수 없고 큰일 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과 기도로요, 우리의 마음을 말랑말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허망한 것에 굳어지고 세상 이 일에 굳어지면은요, 아무것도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는 거지요. 이 시간 우리 옛날 모습들, 정말 헛짓하던 모습들, 그래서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은혜 못 받던 시절, 그 시절로 돌아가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성경에서 가장 무서운 병은 문둥병, 한센병입니다. 왜 무서운가? 이 병은요, 통각이 없는 겁니다. 귀가 썩어져서 떨어지는데 하나도 안 아픈 겁니다. 그러니까 대비를 안 하는 거죠. 영적으로 죽으면 감각이 없어지죠. 먼저는요, 우리의 영적인 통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내가 교회를 바라보는데 하나도 마음이 안 아픈 겁니다. 이웃들 기뻐하는 거 보면 하나도 즐겁지 않은 겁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누가 학폭당하고 누가 힘든 일을 겪어도 아무 느낌이 없다면 우리는 점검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 19절부터 읽어볼게요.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인간은요, 항상 속에 뭔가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세상이 채워져 있는 거지요. 인간이 비어있는 적은 없습니다. 인간은요, 이방인일 때, 우리 예수 안 믿을 때는요, 방탕으로 우리의 속이 채워져 있는 거지요. 이 방탕이 없어져야지 하나님이 들어오는데 늘 방탕, 우리 성적인 것, 이런 것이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들어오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속에 있는 방탕들을요, 다 끄집어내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존경받았던 유명한 배우가 마약에 무너지는 거 보시는 거죠. 또 성적인 스캔들은요, 미국의 대통령도 권력에서 끌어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방탕이 무서운 것이죠. 방탕이 떠나가야 성령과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 아닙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속에 있는 세상적인 방탕들 다 끄집어내시고요, 돌아가실 땐 하나님과 성령과 말씀으로 가득 차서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새 사람은 어떤 모습인가 말씀을 마치면은요, 우리 23절부터 읽어볼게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마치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내 자체가 아니라 외부로부터, 나 스스로가 아니라 외부로부터 무언가 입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지요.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또 우리의 거룩함과 의의 옷으로만 깨끗해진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나 자신으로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령의 우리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이 새벽 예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드레스 코드에 맞게 우리 시간과 장소와 상황에 맞게 옷을 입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천국에는요, 새 옷을 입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장례식장에 빨간 옷 입고 들어가고 상견례 할 때 반바지 입고 들어가면 바로 퇴출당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시는, 우리 밖으로부터 오는 우리 옷을 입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기도하실 것은요, 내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온라인상에도 또 현장에도요 7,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기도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혼자가 아니라는 거, 기도의 동역자들이 많다는 거. 저는 오늘 월요일, 화요일 그거 확인하고 왔는데 이렇게 든든하더라고요. 우리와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기도로 하늘의 문을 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교회란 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오는 이유는 말씀 들으려고 또 기도하려고 왔는데 정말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 안에서 하는 기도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 같지만 7,000명의 소리가 난다는 거 저희들 깨닫고 외로워하지 말고 나와 같이 동일한 기도의 제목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오늘도 열심 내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주님, 우리의 목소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움직이고 하늘문을 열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믿고 주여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어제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이 지금 이 새벽에도 일어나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 내가 잠을 자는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기도하고 있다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오늘 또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전에 정말 하나님 모르던 때로 돌아가지 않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지금도 마음과 육신의 병을 위해서 기도하는 7,000명의 사람이 있는 줄 압니다. 그들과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을 넘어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